빨간 선. 괜찮네요. 빨간 선.
이것도 피해보시지.
쿨 보인다. 쿨 보인다. 쿨 보인다. 쿨 보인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쿨 됐네요. 잘 보여. 잘 보여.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잘 보여. 너의 마음이 보여. 고구마 좀 빠르죠? <laughs> 잘 보여. <laughs> 너무 잘 보여.
이것도 피해보시지.
빼야지. 보인다, 쿨. <laughs> 아, 쿨 보인다. 아, 뭐지? 맵핵 쓴 것 같아. 맵핵 쓴 것 같아. <laughs>
이것도 피해보시지.
야, 맵핵이다, 맵핵. 와, 왜 이래 편해요? 어?
이것도 피해보시지.
왜 이래 편하지? 와, 쿨 보이기 너무 편하다, 진짜. 와.
톱스킬 드디어 사류나루.
발이 쿨어져. 빼. 오케이.
카마헬,
밑에 피 보세요, 피. 캐릭터 밑에 초록색 피통 바 밑에 빨간색 나오잖아. 그게 쿨이에요. 저걸 몰랐다니까는. 와, 진짜 편하다. 와, 씨. 와, 이래 편하냐. 와, 씨. 그러니까 상대방 쿨이 다 차 있으면은 일부러 연계도 늦게 써도 되니까는, 만약에 쿨이, 그러니까 스킬 쿨이 다 만땅 돼 있으면은 바로 연계를 쓰고 그러는 거였는데, 와, 저걸 몰랐구나, 진짜. 하... 오늘 많은 수혜자가 나오네, 진짜. <laughs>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거는 이제, 그거네. 아, 패작이군요. 나오잖아, 밑에 빨간색으로. 지금, 비앙카 됐죠? 와, 진짜 꿀팁이야, 꿀팁. 개꿀팁.
내가 여기서 끝날 리가.
헛사라는 거 아닌데 아쉽지, 그냥.
카마헬, 씨.
그러니까는 많았어. 몰랐다니까, 몰랐다니까, 진짜.
바람, 이 여우가
지금 원피 크리 기피라 가지고 아프지. 아, 와, 되게 편하다. 와, 씨, 맙소사. 와, 너무 편하다 진짜. <laughs> 예, 어서 오세요. 맙소사. 아파. 널널하네요.
이것도 피해보시지.
오케이, 이특이네요.
이것도 피해보시지.
오케이.
이것도 피해보시지.
오케이.
이것도 피해보시지.
와, 쿨 다 보인다. 와, 쿨 다 보여, 씨. <laughs> 와, 내 눈에 다 보여. 눈에 다 보여. 자, 오그마 공 들어오겠죠? 먼저 됐으니까. 아, 다 보인다. 내 눈에 다 보여.
이것도 피해보시지.
뭐, 그 뭐더라? 위도우가 뭐라더라?
캉캉캉.
오케이, 됐어. 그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오케이. 됐다. 몰았죠? 이렇게 몰아야 튀김 안다니까는. 튀어요. 그래서 몰아서 이렇게, 됐다. 됐네요. 이렇게. 턴을 할 때 넣었어야 돼.
힘을!
예, 들어가세요. 아, 진짜 혁명이다, 혁명. 혁명이다. 와, 씨. 여러분, 아이, 뻥치지 마요. 이거 목요일에 패치한 거지? 맞죠? 어? 목요일에 패치한 거 맞지? 맞죠? 어? 다 알아, 목요일에 패치한 거. 어?
녀들의 원수!
맞지? 내 말 맞지? 오케이. 쿨 보니까 너무 좋아. 어? 쿨 보니까 너무 좋아.
원수!
오케이. 목요일날 패치한 거죠? 맞죠? 맞죠? 아, 알아. 목요일날 패치한 거 맞지? 아니야. 맞지? 그래. 목요일날 패치한 거 맞잖아요, 요번에. 요번 패치로 이제 쿨 보이게 만든 거지. 에이, 진짜. 보세요. 그리고 오늘, 자, 이거 빨간색 몰랐던 분들 어때요? 되게 편하지 않아? 아니, 해보세요, 지금. 오늘 그러니까 어때? 눈이 트여. 그러니까. 와, 아레나 전승했습니다. <laughs> 야, 다들 모래줄에 내려놓으니까는 최고겹네. 맞죠? 테란에 몰랐던 기능이네요. 그래. <laughs> 야, 오늘 개안 많이 하네. 다들 사르나 떴구만. 와, 야, 진짜. 그러니까는, 아, 진짜, 진지하게, 여러분, 몰랐던 분들 아레나 해보니까 어때요? 진짜, 그러니까 몰랐던 분들, 진짜, 진짜. 와, 진짜 신세계다, 이거. 아레나 구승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다 유튜브 어그로라니까요. 이것만 있으면 당신은 승률 50% 이상 찍는다. 이렇게 딱 찍어 올리면은 욕먹는다? <laughs> 이것만 하면 당신도 마스터 이래가지고 올리면 욕먹는다, 이거는. <laughs> 몰랐음? 몰랐음? 그러니까는 몰랐다는 사람, 진짜 이거 알고 이거 보고 나서 올랐어요 하는 사람하고, 아니 이걸 아직도 몰랐음 하고 싸운다 이제. <laughs> 미치겠다 진짜. 와, 진짜 편하다. 예, 진짜 편하네요. 그냥 딱 보고 아, 이때 빠지면 되겠다. 바로 아니까는 지표를. 이전에는 그냥 감을 했거든.
승률 10% 정도는 확실히 오를 듯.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것도 피해보시지.
와, 다 보여, 다 보여. 쿨 다 보여.
캉캉캉.
어우, good. 이거 맞겠다. 내 쿨도 보니까.
캉캉캉. 안 돼.
안 돼! 내 쿨도 보니까. 그리고 내 쿨 보면서 상자를 먹으면 되거든요. 그게 좋아. 이분 스펙 좋을 거예요. 이거 저 아는 분이거든, 이분.
요즘 연락 안 하는데 아는 분이에요, 이분 일단. 이분 스펙 괜찮아요. 내가 빠른가? 상대방 빠르다! 상대방 빠르다! 다행이다. 되라. 맞았죠? 어이구, 다행이다. 많은 줄 알았는데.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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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맞딜하죠. 들어오죠? 오케이. 돼요. 네. 옳지. <laughs> 너무 편하다. 아, 너무 편하다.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아, 너무 편해. 제가 쿨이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내가 감으로 했죠, 당연히. 당연히 감으로 했지. 아, 다 보여. 아, 왜 이렇게 편하냐, 진짜. 졌네요, 이 판. 거의 비슷하게. 맞네. 마리나 쿨 빠르시네요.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진정.
됐어요. 됐다. 됐다, 됐다. 비시 치고 잘했어. 그리고 오그마리 다음도. 괜찮네요. 공 들어와요. 호이! <laughs>
나의 힘을 이렇게 나의 손은
호밍이 안 됐네.
둘. 됐어. 오케이. 3틱.
내 힘을!
붕. 안 말았다. 됐다. 아깝다.
내 힘을!
피 좀 빼겠다. 다 이겼다. 됐다, 됐다. 붕 들어온다. 못 피했다. 뛰어가지고. 맞때려보자. 근데 빡센데? 가랍이 나서. 쎄, 쎄, 쎄. 오케이. 오케이! 오, 다행이다. 야, 그래도 마리나 가람 오그마 덱은 강deck인데 다행이네요. 그렇지. 맞아. 비슈 견제했으면 이겼는데. 그들이야. 맞대하자. 저러면 힘들어요.
이것도 피해보시지!
진짜 아이고, 이거는 뭐 알면은 답이 없어. 네, 빌 쓰는데 알는 말이 나오면은 줘야 돼. 그러니까 미공이 킬을 많이 하면 괜찮은데, 그러면 힘들어. 뭐죠? 뭐지?
내게 힘을!
오케이.
내게 힘을!
빡세다. 밀려요. 그냥 자체로 밀려.
내게 힘을!
야! 아, 아깝다.
내게 힘을!
아이고양. 됐다. 응. 야, 그래 진짜 편하다. 진짜 편해. 아, 맞딜 할 필요 없어.
도망칠 곳은 없다. 도망칠 곳은 없다.
4, 3, 이거고.
죽여주마! 죽여주마!
오케이. 이거는 스택 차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변동이 없을 거예요. 아!
어머니.
그러니까 캐릭터는 완전 광기인데. 캐릭터는 도망칠 수 없어! 이러지. 어머니! 이래야지. 안 껴도 돼요. 안 껴도 돼. 광기는 좀 아니긴 해요. 광기는 아니긴 해. 귀여워요? Good! 내가 더 아프다. 어? 내가 더 아파. <laughs> 어? 어? <laughs>
이것도 피해보시지.
금방 떠서 떴어 금방. 연계기 들어가 떴거든. 와, 세다. 진짜 세다 이분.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와, <gasps> 오그마 딜 왜 이래? 와, 오그마인데 대공 같아요. 야, 힘들겠다. 일단은 가봅시다. 몰라.
내게 힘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아, 망했다. 유진이네요. 유진 베스전이네요. 맞딜을 해주실란가 모르겠다. 일단 피 많이 빼나?
내게 힘을!
아이고.
왜 나만?
유진 아마 티플 하실 거예요. 티플 하지. 응. 오케이. 아싸!
망칠 곳은 없다.
아싸!
이 정도 부상은
오케이.
맞서 싸워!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이 새끼야!
됐다. 아까 첫 공을 못 맞추신 게 컸어. 그치, 그치. 그치, 거기 커요. 진짜 커. 시간 안 돼요. 지금 9시 50분이에요. 역전재판하러 가야 돼. 아! <laughs> 제발 모르는 말이나 이길. 모르는 말이나 이길. 몰라주세요. 몰라주세요. 어찌. <laughs> 이거 봐요. 지르자. 옳지.
이것도
안 돼! 안 돼! <laughs> 엥, 모르겠다. 그래도 불리해요. 맞아, 불리해. 그러면 빡세요.
내게 힘을!
옳지! 어? 와, 저기 풀타 들어갔다고? 아, 힘들다.
오그마 피를 많이 빼놔야 될 텐데 이거는. 응? 뭐야?
그녀들의 완성!
대라. 옳지.
내게 힘을! 내게 힘을!
오케이, 이러면 몰라요. 아, 근데 이게 발이라 가지고 모르겠다. 오그마는 스킬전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1대1인데 발이기 때문에 상자가 빨리 나와줘야 돼요. 빼줘요. 금방 캔슬했죠, 발이. 오케이.
도망칠 곳은 없다.
아, 상자 조금만 빨리 가지. 야, 제발, 제발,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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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 상자 좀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예. 예. 형편없이 졌어요. 지금 한 82, 92 아닐까요? 둘째 건 빛나게 컸어. 그래. 아, 이거 마리나만 넘어가면 최고인데. 오늘 선마리가 많이 나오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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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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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달라고. <laughs> 몰라주세요.
캉캉캉!
빼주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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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것도 피해보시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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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러면 괜찮아요. 끊어졌어. 허, 아!
키르크스.
오케이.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
두 방.
그게 힘을!
아이구야, 뚫고 들어왔네.
왜 나만?
아무래도 원피가 있으니까 세다. 근데 모르겠다 이것도. 따르렁. 두 방.
도망칠 곳은 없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의 도시야.
바리나는 5대, 이번 맵은 한 5대인 것 같아요. 한 번 남았네. 요거 이기면은 확정이고. 요거 이기면 확정이고. 근데 마리나는 안 나와야 돼. <laughs> 선마리나는. 오, 와, 이분 빗대 랭컷이네. 딜 봐.
이것도 피해보시지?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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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아파.
캉캉! 이것도
<laughs> 씁쓸하다. 아니, 저런 실수를 할 리가 없는데. 맞딜하자. 저분 공주 좀 셀 거예요. 지금 유진하고 라피스라 가지고 라피스는 그다 치는데 지금 다른 덱 때 되게 셀 거야. 우타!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왜 나만?
야, 이거 재밌네. 베스트가 문제다, 그치? 응. 그냥 맞딜 할까? 이것도 빡센데. 아까처럼 유진이 궁을 흘릴 일은 없을 거고.
오케이.
도망칠 곳은 없어.
빼야지. 아! <laughs>
어머니?
아! 이렇게 마무리되네요. 마무리되네. 제가 점수가 몇이었지? 91 안 되겠는데? 아, 되네. 아, 되네? 57분이네요. 그러면 할만하다. 이러면 할만해요.